고기를 쌈 찍어서 쌈장 찍어서 이렇게. 음. 생각보다 괜찮네, 두부.
그리고 양념장도 맛있고.
음, 맛있는데?
음.
음.
그... 누구야 누구야 김지한 말하면서 하지 마. 자,
제가 근데 젓가락 좀 해가지고.
아니 민현이 형이 약간 좀 이상하더라고.
야, 세 개만. 맛있는데?
음.
음.
쌈 맛있다.
쌈을 원래 싸먹는 게 아니야, 저는. 입에다 쌈을 대고 고기를 쌈 찍어서 쌈장 찍어서 이렇게.
어.
음, 그렇게 먹으면 돼.
네.
근데 출연료는 못 드려요.
<laughs> 아, 단호하네.
네, 이건 어쩔 수가 없어.
아, 그치.
어쩔 수 없어요.
너무 많은 분이 지금 출연료를.
맞아요. 그냥 저희와 함께하는 의미로.
그지, 그지. 음.
네.
재밌는 거 생각해놨어.
뭐?
어떤 멤버의 들숨인지 맞춰보는 거. 지금 한 번씩 들숨을 하는 거지.
지금 한번.
모르면 안 되지.
타이틀곡 아니야? 아니야? 타이틀곡 아니야?
아, 아, 이거지.
뭐? 어, 맞아 맞아.
어.
아, 첫 번째 곡이야?
우리 이겼잖아 그때.
맞아 맞아. 알지 알지.
가자. 민기야 자신 있지?
당연하지.
얘들아 몇 점 내기 할래? 그 서브하는 그 기준은 누가 먼저 할래? 한다 한다?
어, 넘어갔잖아.
다 왔잖아 다 왔잖아.
다 와도 되지.
아니야.
그치 이거 뭐예요?
다음에는
여기 승?
여기 승이지.
아, 정말이에요? 자기.
아, 아니 진짜 집중해야 돼 진짜로.
아니.
민기야 calm down calm down.
오케이. 아 진짜.
민기야 캄 다운.
너가 해요.
저기 저 팀.
야, 우리 진짜 못한다.
야.
야 이거 이겨야 돼. 그래야지 우리. 야 내가 한번 혼자 해볼게.
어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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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안 될 것 같아.
오케이. 오케이. 아 진짜 나 너무 답답해 지금.
야 망했다. 이게 진짜 망했어. 야 너 잘하다가 왜 못해 오늘. 야 어떻게. 이제야 착한 마음 안 가질래.
<laughs> 아니 한번 봐줘.
심성이 안 좋아서 안 되겠어.
아, 잠깐만. 야, 민기 서브야.
민기 거지, 민기 서브지.
아 맞네.
민기 서브야.
오케이. 사 대 일.
야, 너네 진짜 얍삽해 보여.
페어 플레이 정신으로 했으면 나는 진짜 내가 이겨도 같이 하려 했거든. 안 될 것 같아.
아 왜?
상처받았어.
알았어.
오오오오오오. 어어. 넘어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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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갔어.
왜 넘어지는 거야?
부러워. 오케이 이거. 오케이 이거.
왜 넘어지는 왜 넘어지는 거야?
부러워. 부러워. 오케이.
사 대 이.
사 대 이, 사 대 이.
자.
좀 돌아야겠다 이거는. 안 되겠다.
야, 어떻게 할래?
아니?
아니야? 오.
니가, 니가.
이제는 제대로 할게.
삼 대 일이냐?
삼 대 일.
아!
서브.
나중에 계좌로 십만 원 보내드릴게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뭐?
자, 서비스 인정합니다.
너야?
쿨하게 간다.
와, 어떻게 황민현이 걸리냐?
와, 진짜.
와, 내가 민기한테 졌다고? 민기한테 졌다고? 지금 안에서 놀림감 되고 있네, 내가 지금. 저 청소 좋아해요, 근데. 청소 원래 취미여가지고. 원래 취미여가지고. 아, 다른 사람 카드 한 장 아니면 가운데 있는 카드 두 장.
응. 인간을 잡아야 되는 거지.
음.
살짝 마피아 같은 거네.
근데 마피아인데 이 핸드폰에서 나오는 이 친구가 사회자는 되는 거지. 그래서 이 친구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데,
분은 전혀 집중을 못하고 계시는데.
아, 다른 사람 카드 한 장 아니면 가운데 있는 카드 두 장,
응. 자기 말고 다른 사람 거.
두 명은 바꿀 수 있대.
이게 뭐라는 거야? 나 이해가 안 돼.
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아, 이번엔 하고. 때려.
네가 늑대인데 어떻게 바꿔?
얘는 일단 아니야. 늑대는 아니야.
얘는
하면 거짓말이라는 거야.
네, 그치.
근데 봐봐.
민현이 형 경찰 맞아요?
근 아니 얘는 아니 얘 버려 버려 버려. 얘 지, 야, 얘 버려. 아, 버려.
아, 시민이야, 저 사람은 그냥.
얘 얘 얘 얘 할 줄 몰라.
규칙 알았으니까 이렇게 이거 할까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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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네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얘 마을 주민이야, 내 생각에. 할 말이 없는 거지.
아, 좀, 아.
어.
왜 그렇게 생각하지?
그게 아니야. 내가 봤을 때.
난 말썽쟁이였어.
바꿨어?
어, 누구랑 누구 바꿨어.
근데 얘가 늑대인 것 같아.
그치?
마을 주민이고 강도야. 봐, 얘 봐, 살기 봐, 살기 봐. 없어.
근데 내가 말썽쟁이잖아.
어, 강도 하나도 없어. 어.
내가 바꿨어, 민기 거를.
누구랑?
동호 거. 힌트 주고 싶지 않았는데.
어. 내 얘기 들어보니까 그치?
어, 들으니까 동호야.
그치?
야!
오케이.
가버려.
이게 말썽쟁이였어?
아, 역시.
와, 진짜.
연기 잘했지?
아니,
오, 소름. 나 진짜 소름.
네, 거짓말을 했는데 얘가 뱉길래 내가 일부러 안 말했어, 그거를 처음에 바꾼
아.
아.
거.
마피아야. 나 의사인데? 너희들이 마피아야. 나 의사인데? 내가 의사라고.
<laughs>
아니 무슨.
진짜 똑똑하다.
아.
왜냐면 거짓말한 거니까. 아니, 연기를 잘한다는 거지.
어.
오.
네가 나한테 말 주민이야? 얘 이랬을 때 알았어야 됐는데.